이, 이것은 영상으로만 보던 그 축구장인가?
기세는 좋았으니 정진해봐.
수 있어.
전승되어 온 의지를 보여주마.
내가 직접 나서는 자넨 정말 수준 이하로.
아, 나침반이 고장났나?
내가 직접 나서는 자넨 정말 수준 이하로. 패배할 가능성 따윈 보이지 않는.
마음대로 움직여보세요.
아, 이 기쁨 참을 수 없어요.
같이 놀자. 힘껏 쳐볼래? 간다.
정했답니다. 당신은 목부터 깎아드리죠.
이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.
눈앞에 펼쳐질 새로운 현실을 맞이하라. 네 믿음이 지금의 결과를 만든 거다. 보이는 것만 믿을 건가?
죽을 준비는
당신들 모두 각오하라고.
어디부터 차근차근 깎아드릴까요?
집중해야 하니까 방해하지 마. 왼쪽, 아래, 오른쪽.
정말 잘하는 거 맞아?
집중해야 하니까 방해하지 마.
정말 잘하는 거 맞아?
자, 움직여. 너무 쉬워.
빛이 새어나와요.
자, 움직여. 너무 쉬워. 엄마 핀치야. 자, 움직여.
<laughs> 어떻게 데리고 놀아드릴까요?
같이 놀자.
준비됐지, 비아가?
벌레
이길 수 없다는 거 알지?
그래서는 이길 수 없다는 거 알지?
길이 없으면 만들면 돼.
어디부터 차근차근 깎아드릴까요? 어디부터 차근차근 깎아드릴까요?
잘하는 건지 모자란 건지 모르겠네.
이런 테크닉은 본 적 없을걸? 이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 감당할 수 있을까?
같이 놀자. 힘껏 쳐볼래? 간다.
원망해도 좋아. 질 수 없지.
어, 나 왜 맨발로 이러고 있지?
원망해도 좋아.
나랑 놀아줄래?
<laughs> 어떻게 데리고 놀아드릴까요?
원망해도 좋아.
그대로 사라지게.
밤새도록 할 수 있어. 힘껏 쳐볼래? 간다.
음, 마음대로 움직여보세요. 어, 생각보다 가지고 노는 맛이 있네요.
어, 나 왜 맨발로 원망해도 좋아.
보이는 것만 믿을 건가?
너무 세게 차는 거 아니야?
네 믿음이 지금의 결과를 만든 거다.
설마 내 패는 아니겠지?
이런 상황은 익숙하다고. 접근은 거기까지. 비켜! 빛이 새어나와요.
내 몸에 닿지 않았으면 하는데? 다음에 만나면 박살내버리겠어. 설마 내 패는 아니겠지?
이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.
음, 마음대로 움직여보세요.
나랑 놀아줄래? 계속 치면 언젠가 들어가겠지?
보이는 것만 믿을 건가? 네 믿음이 지금의 결과를 만든 거다.
빛이여, 함께 해주세요. 제 염원을 담아.
길이 없으면 만들면 돼.
죽을 준비는 되셨나요?
패배할 가능성 그 방심이 보이지 않는 패배의 원인이다. 패배할 가능성 따윈 보이지 않는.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이라지.
제 빛이 당신을 막을 거예요.
몸으로 뛰는 건 질색이다.
전승되어 온 의지를 보여주마. 기세는 좋았으니 정진해봐.
네가 쓰러진다 해도 난 달콤한 사탕이 도착했어요.
좋았어. 단숨에 가볼까?
어디부터 차근차근 깎아드릴.
이 승부 날 믿어. 승부는 이걸로 결정. 이 승부 날 믿어. 날 이길 순 없어. 내 사탕이. 시키는 대로만 해. 날 이길 순 없어.
넌 왕실 모독죄야.
자, 움직여. 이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.
음, 마음대로 움직여보세요.
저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리죠.
밤새도록 할 수 있어.
준비됐지, 미아가?
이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.
그대로 사라지겠네.
이 모든 것은 복수를 위해.
음, 마음대로 움직여보세요.
같이 놀자. 힘껏 쳐볼래? 간다.
고통에 몸부림치도록 하세요.